무토. 이번에는 무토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무토. 표면은 편재심리, 내면은 편인심리다. 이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 표면은 이제 너 피, 그 편재니까 그 이, 이익을 추구한다. 이런 이 옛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초, 초학들 생각 말고 이제 판을 넓게 보고 깔고 어, 이런 사람인데 내면으로는 이래 해 말아 해 마라 해 마라고 고민 때리는 이러한 심리를 가지고 있다. 이, 말, 이 말입니다. 십성으로서 얘기했을 때 무토는 하늘에서는 안개에 비하며 지지에서는 산과 초원에 비할 수 있고 표면토라고 하겠다. 식물로서는 잔디에 비유하고 식물로서 잔디입니다. 잔디. 그 잔디 같은 경우는 을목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잔디가 쫙 깔렸다. 자풀이랄지 그런 것은 그냥 무토로 같이 포함해서 봐야 되는 거예요. 동물로는, 동물에서는 제비에 비유하며 지상에서는 황색을 표출시키고 있다. <clears throat> 인체에서는 피부에 털이 나 있는 부분에 비유하며, 에? 아, 얼굴에서는 코에 비유하기도 하고 피막지를 말하기도 말한다. 자연상에서는 태양과 공기에 접한 대기권을 말한다. 그 대기권, 양권, 음권 그 심리를 맨 처음에 설명을 기초적인 거 설명하면서 여기가 대기권이 이제 무토라고 딱 제가 적어놨지 않습니까? 이 얘기예요. 그 다 이제. 아, 지지의 핵에서, 해에서 이제 포하고 자에서 태하며, 어, 이제 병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화토동궁으로. 축에서는 양생지하고 이양 토저를 만나고 인에서 삼양에서 생을 하고, 어, 묘진서음의 신지대에서는 만물을 적지하고 즐겁게 살아가며 태양과 계수로서의 어, 색채를 띠고 있다. 태양의 양광으로 인해서 표면토를 발견할 수 있으며 만물이 조성되어 살아가고 있는 계수와 합해서 무게합해서 공기를 조성시키고, 계수가 이제 공기, 갑목은 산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조성시키고 지구권에서는 대기권을 조성시키며 온도 조절작용하고 어, 지심의 복사를 적재, 적재하여 접수처라고 할 수 있으며 무게합화를 참조하는 말이 무게합해서 이제 화가 되는 것은 이제 지구의 그 대기권의 온도를 조정하기 위해서 이게 무게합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구에 우리 그 이렇게 우리 있지 않습니까? 이 온도 조정하는 거, 음, 그거예요.
태양의 양광으로 인해서 표면토를 어, 영험했고, 연중에서도 묘진사오미 신월까지는 습도 높은 공기가 조성되어 만물이 활기가 나타내고, 유술의 저 자축인 지대에서는 습기 없는 건조한 냉기로 인해서 지면에서는 생기를 잃고 낙엽과 설안으로 삭막함 발생되어도 피부는 거칠어가는 것이다. 겨울에 이제 피부가 트고 까칠까칠하고 그러잖아요. 습기가, 습도 조절, 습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습도, 물을 많이 먹고 막 그 해라 그러잖아요. 병원에 가도 피부가 안 좋고 뭐 몸이 안 좋으면은 물 많이 먹는 것이 그 몸의 균형을 조절하는 거예요. 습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표면토는 지상 어디서나 지초와 초명이 발생할 수 있고, 또한 계수인 공기와 어, 모피인 을목이 상존하는 것이다. 고로 무토는 산, 야, 제방, 성, 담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쉽게 표현해서 무토는 거득, 기토는 소국이라 하겠다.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어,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어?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뭐, 작명, 택일, 뭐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뭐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 비법은 없습니다. 어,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어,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어, 돈을 벌겠는가, 아, 거지가 되겠나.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두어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뭐 사주 해석, 그 백선, 뭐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어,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걸 하셔서 어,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상의 만물은 무토에 있고 만물은 가정과 만물의 가정과 같으며 표면, 표면의 보호 역할은 무토가 하고 근의 뿌랑구의 보호는 기토가 하는 것이다. 즉 묘엽의 무토상에 나타나고 있는 근간은 기토가 일으킨다 이거예요. 묘엽의 지상에 나타나는 것은 기토가 일으킨다. 음에서 양을 일으키는 거예요. 아, 무토는 병화와 기토는 정화 생로병사를 같이 하고, 무토는 공기, 습도, 기토는 수분과 접하고 살아간다. 무, 기토는 수분과 임수와 무토는 공기와 계수와 이 얘기입니다. 지금 음권 양권 이것을 그, 그래도 이제 천지통보를 이런 내용들을 쫙 한번 훑어보고 자기가 쫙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굉장히 전체적인 그 십간 십이지지에 대해서 이 그 느낌적인 감적인 느낌이 쫙 보면은 쫙 와요. 어, 그래요, 그래요. 이게 참 좋은 이게 내용입니다. 만물의 생로병사를 무기가 토가 조성시키고 중화 매개를 전담하고 있는 곳이 중요한 곳이다. 이렇게 장엄하고 광대한 역할을 담당하는 무토는 토중 아바이 동물하고 비유하고, 어, 표면적 그 노력을 다하는 기토는 이면적, 이면적 노력을 다하는 기토는 토중 오마니 동물하고 비유하면 옳을 것이다. 무토와는 양기를 직접 받아서 어, 기토 음기에 수여하니 무토와 기토는 무토의 기토는 종하게 되는 것이며 어, 음기, 음기는 양무로 표기로 하는 것이다. 그렇게 쓰는 것이다. 이게 인데 이거 자연 논리예요. 무토가 기토한테 예, 태양을 이렇게 받아서 싹 주라 이 말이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무토 말을 잘 들으라 이 말이요. 이게 기토는 기토가 무토의 기토가 중화이 되는 것이다. 요, 이, 이게 지금 음양의 이치예요. 이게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으면 남자는 뭐든지 열심히 해서 잔소리하지 말고 각시한테 싹 주고, 각시는 남, 나, 신랑한테 떼떼떼떼 하지 말고 이렇게 쫙 해서 잘 보필을 하라. 아니, 그래야지 이, 이게 이제 발전해 간다. 가정이 발전해 가고, 가정이 발전해 가면 사회가 발전해 가고 간다라는 이제 음양 논리적 얘기입니다. 이건 이제 남녀 뭐 차별 그런 게 아니고, 이 다 옛날부터 이 몇천 년 전부터 이렇게 쭉 내는데 이 기본 틀이 딱 넘어지잖아요. 이 기본 틀이 딱 넘어진 순간에 그 문명은 이제 나락의 길로 떨어지는 거예요. 빨리 깨우치고 빨리 이제 이렇게 변화를 하면은 이제 다시 살아나는 거죠. 에? 세계 각국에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망해 가려다가 정신 차리고 이렇게 한 나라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겨울에는 소국이 따뜻하고 여름에는 표면이 따뜻하며, 기토는 임수와 짝을 하고 무토는 계수와 짝을 한다. 우리 인체에서도 여름에는 표면에 비해서 이면이 차가우니 아, 냉 및 장부가 탈이 나게 되어 보편적으로 이열치열법을 이열치열법을 이치로 치유하게 되는 것이다. 이 말 다 이해하시죠? 그냥 뭐 보면은 뭐 무토는 인체의 피부요, 얼굴이며 또는 모전이 이제 많은 곳이고 양질의 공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다. 여름에는 초목이 잘 자라고 활성화를 띠고 인체의 모발은 여름에 잘 자라는 법이다. 지상 높은 곳이 산이며 얼굴이 높은 곳은 코라 하겠다. 무토는 태양의 기운에 의해서 무게아파하는 화기를 조성해서 만물을 생육하지만, 태양이 무력해서 같이 무력해지고 우리 인체에서 잠을 자는 시간에 체온이 떨어지면 이 나타난다. 고로 겨울에는 무력하, 겨울에는 무력함이 병화 무토 계수가 동일하게 나타난다. 같은 양꽃이 되기 때문에 같이 살고 같이 죽는다 이 말입니다. 아, <clears throat> 경금은 지조요, 무토는 주용이며 계수는 생의 활기다. 또한 경금은 재물이요, 무토는 중화요, 계수는 활력의 기운이다. 그러니까 계수일관이 음중의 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계수를. 근데 실질적으로 계수일관을 보냐 그러면 굉장히 참 생발해요. 생발해. 귀엽고 이쁘고 생발해. 예.
아, 무토에는 을목이 정관이 된다. 이 초엽은 우리들의 노력에 따라서는 재종을 수용할 수도 있고 재조절이 가능하리라. 대국적으로 천명이 따르고 소국적으로 인간이 할 수 있다는 것은 노력으로 보여야 할 것이다. 진이사 대천명이라는 진리를 발견할 것이다. 무토에게 초목인데 이 정관에 대해서는 자기가 어, 자기 스스로 어, 키울 수 있는 역량이 이, 이, 있다 이거예요. 최선을 다하라 그 말입니다. 무토 간지의 별명 무자 설복토. 보기는 좋을 듯 하지만 실속 없으며 이제 은권이 들어갔으니까 매사가 잠장에서 주청거리는구나. 무인 생기산 기온이 있으나 아직 진행하지 하기는 시기상조와 같고 자신을 돌이켜 내실을 점검해보라. 무진 성림산 꿈도 많고 솔기도 좋으니 자신을 갖고 진행하나 아직적 결점은 보완하고 대사를 성취하라. 무호 염화산 확장은 했으나 뒷감당이 문제로다. 장담하고 인일에, 인일에 뒷소리가 따른다. 무신 노장산 시기를 잃게 되니 내실을 정비하고 욕심이 좋을망정 친근간에 말이 많다. 무술 폐광산 아, 재기를 바라면 노구가 많겠으나 적으나마 관리를 잘해서 수완으로 만족함을 느껴보라. 자, 지금 여기에서 그 각 그 이쪽 하면서 중간에 이렇게 이제 간지의 특별한 별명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런 말도 있다까지만 가세이고, 이것은 이제 그 십이운성적 기운으로 이 다 보면은 이제 알거든요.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운성적 기운을 보고 그 사주 풀 때는 전체적인 그 사주의 조화를 보고 나서는 이걸 이제 어떻게 이 사람이 가야 되겠는가 그것을 조언을 해줘야 되는 것이지, 이렇게 일, 일주 딱 이렇게 놓고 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단정 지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아저씨의 말씀. 무토는 지표면의 산에 비유하게 만생물의 생활터전이라고 할 것이며 가시적인 활동지대다. 가족 친족 간의 섬세하고 자상한 정을 표하나 풍류의 색채감 있는 생활 때문에 멋있다고 하나 실리적인 면을 보여주지 못하는 형성을 지녔다. 성격은 대담성과 웅장미가 있는 것 같으나 잔정에 빠져들 우려가 있다. 어, 내무보다는 외모에 능하다고 할 수 있다. 미려한 외치를 좋아하고 색채감 있는 자기 멋을 풍기면서 모양새를 자랑할 수 있는 성품이라고 하겠다. 라고까지 무토에서 한번 훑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